예, 서, 서로 픽들이 뭐 바뀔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여전히 다른 픽들도 열린 게
손을 예.
어, 매워요?
많은데 와,
오.
맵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아래쪽에 세나 세라핀이 있기 때문에 위에선 사실 싸움 잘하는 bruiser들이 많이 기용되는 게 그 유지력상으로 시너진 나거든요.
그렇죠. 저기서 만약에 특별을 했으면은 딜 부족 현상이 나올 수 있었어요.
예.
그리고 칸나의 마지막 픽.
그래 와. 싸움 잘하는 bruiser 계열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린 거에서 이어질지 아니면 와, 이 친구 약간 유미 나올 때 어떻게 보면 일종의 유미 카운터로서 활약할 때도 있긴 해요.
어, 모데카이저? 그렇죠. 약간 떨구거든요.
예, <laughs> 그렇죠.
<laughs> 예.
방에서 분리를 시켜가지고 격리를 시킨다고 하는데 다양하게 생각한 것 같은데 일단 일 대일 라인전 자체도 기본적으로 탱커류 친구들보다 안 밀리니까 붙었을 때 그래서 한타 조합을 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모데가 참 잘 쓰기는 저는 쉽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챔피언 자체는 꽤나 괜찮은 측면은 많다고 봐서 언제나 지금 활용을 어떻게 할지가 궁금해요.
네.
그러니까 모데의 가장 약점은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이게 생존기가 워낙 취약해서 육 렙 전에는 특히 더 조심을 많이 해야 되고요.
지나가면서 때리든 말든 난 씨에스를 먹겠다.
네.
예, 너구리 선수의 움직임이었죠.
예.
어, 와.
어우. 아. 자, 마지막 레벨업 사인까지 떴습니다.
그리고 지나가면서 top 쪽 한번 들르는.
어? 요게 가능하군요.
이게 자연스럽게
야, 전멸.
예, 점멸 뺐고요.
모데가 좀 깊었다 보니까
예.
근데 점멸 없을 때 이러면 또 조심 많이 해야 되고요.
그렇죠. 저 정글만 막타 문제가 아니라 칸나의 전멸 뽑았고요.
어, 이거 라인 밀어주는 거 한번
예, 뒤쪽으로 묶는 거 장난 아니에요.
어, 유미 내렸어요. 유미 내렸어요. 유미. 그래도 같이. 그리고 오히려
그래도 예.
탈진 이후에 느리게
그리고 top에서도 이 대 이 지금 꽤나 시, 치열한 신경전이고 그러니까 라인 밀어주는 걸 좀 막아주는 거거든요, 약간.
예.
그렇죠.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죠.
뭐, 예, 뭐 위아래.
예.
어, 근데 이거 칸나 점멸 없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달라붙고.
예.
예, 달라붙어서.
예, 근데 너구리도
그리고 세주 비에고 이 조합이
기절. 갑자기 기절.
어, 스택을 쌓아놨다가 순간 킬각을 봤어요.
아, 기절. 아, 예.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순간적으로 대응이 안 됐던 것 같거든요.
예.
와,
그러니까 저런 걸 조심해야 되고요, 세주 상대할 때.
내가 되는군요.
어, 근데
예.
그리고
그리고 친구가 같이 있으면 또 스택이 같이 막 이상하게 터져요.
네.
맞습니다.
자, 귀환이 정확히 나름 예측해서 갔습니다만 토스되지 않았고요.
어, 그리고 캐니언 쪽, 캐니언 쪽, 캐니언 물렸어요, 물렸어요?
어, 근처에 여러
자,
물렸어요.
명.
연계,
그리고 비트 발사,
자, 피터
연계, 연계,
앵콜 연계.
앙코르까지.
연계 플레이가 되면
예, 아,
어, 이거 잡았어요. 와,
까지.
챔.
농심.
이 판 좀 좋습니다, 움직임이.
아니, 에포트가 만들었죠?
예, 쏟아 부어 잡아버렸어요. 예.
저러면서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싸워야 되지? 뭐 어떻게 할까?
어, 근데 세주가 또 출발. 그러니까 저런 게 싸움이 길어지잖아요.
어? 예.
변수가 될 수도 있는데,
어, 일단 비에고 넘어왔어요.
근데 싸움을 걸어야죠.
비에고 넘어왔어요. 아, 캐니언!
와, 캐니언 이걸 뺏어 먹어요.
아니 그래서 이게
아, 그리고 너무 다시 올라갑니다. 필요 없구나 나.
아니 좀 어떻게 보면 과감한 액션이 어떨까 저는 싶었는데
아, 예.
그래서 지금 네, 이번엔 가야 돼요.
이번엔 가야 돼요. 상대가 집 타이밍을 잡았기 때문에.
그렇죠. 상대 지금 다 쇼핑하고 오거든요.
예.
그 전에 뭔가 승부수를 띄워야죠.
이렇게 팩팩하다가 어, 이거 뭐
좀 때려놨고 세주도 일단 순간이동은 돌아왔는데 그리고 세주가 집 갔다 정비하고
근데 문제는 정거장으로 빨리 옵니다. 예.
예.
순간이동 타면 이거 그러니까 먹고
여기 또 싸워요.
어, 이거 근데 먹고 도망갈 생각해야 될 것
먹고 도망갈
예.
같은데요?
그러면 빨리
생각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뭐 대단한 것 같은 거 뜨면 골치
예.
어, 그리고 세주아니 옵니다.
아파집니다.
그러니까요.
예.
요네도 오긴 왔고
일단
예.
아
갇혔어요, 농심.
대단한
농심 갇혔어요.
근데 잠깐만요.
일단 전멸로
아니 아니 예,
농심 갇혔어요?
빠졌고요.
예, 예 일단 그래서
갇혔어요? 그래도
잠깐 싸워
안쪽에서 커 나오죠.
어, 앙코르 잘 들어가고 쇼메이커가 걸렸어요.
앙코르 어!
근데 마무리 데미지가 지금 연계되면서 제리가 제리가 때려요.
예. 데미지 데미지 킬이 예.
제리가 위에서 일단 어 그리고
예. 아, 아래쪽에서
어, 그리고 아래
격전멸이 됐고 예 일단 제리가 왔거든요.
아래쪽에서 너구리 전타. 예.
어, 그리고 비디디, 비디디,
그렇죠. 자,
제리가 왔는데
비디디.
일 대일 일 대일 아 이 대일 이
제리가 지금 엄청 셉니다.
와.
대일 이 대일 이 대일 아우.
그렇죠. 저 친구가 타고 있어서 톰과 제리잖아요.
예. 그렇죠. 이 대일 일 대일이 아니고 트리플 킬.
예, 예. 그래서
오,
그리고
넘어가면서
넘어가가
quadra까지 이거 잡았는데 quadra kill.
와 덕담의 제리,
Quadra kill.
덕담.
덕담한테 제리를 풀어?
그러네요, 이거.
예, 이게 톰과 제리이기 때문에 캐리력이 하늘을 뚫습니다.
예, 다 합니다, 다.
세라핀부터 볼게. 아, 아. 아래 볼게, 아래 볼게, 아래 볼게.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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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아, 저기까지 안 돼, 저기까지 안 돼.
와, 일단 다시 한타인데 그러면 저 괴물같이 성장한 제리가 일단 문제겠네요.
네.
농심
그쵸?
그렇죠.
입장에서.
그리고
아.
예.
비디디가 뒤쪽에 숨어 있습니다. 요네.
자.
요네가 언덕에 있는데
예.
이게 원래 모데가 방에 들어가면 유미를 떨구는 시스템이라 좀 카운터적인 느낌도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예.
어, 근데 또 비디디가 넘어갔는데 봐야겠죠?
지금은 제리를 방에 데리고 가도 모데가 <laughs> 거기서 두들겨 맞을 것 같아가지고 이게 그냥 생 제리한테.
네. 아, 그러면, 아, 아, 뒤졌었고요.
아, 근데 이거 모데카이저 바로
어, 데미지 너무 많이 맞았어요.
어어어 아 모데가 모데가 좀 싫어하는
네.
그렇죠. 근데
정도인데
되게 앙코르
앙코르가 들어가긴 하는데
그래도 근데 제리 쪽 제리 쪽
매혹.
제리 쪽, 제리 쪽 요네 들어갔습니다.
예, 제리 제리 쪽 제리 쪽의 마무리가 에 그래 제리가 살짝 딜 로스는 나는데
요네 들어갔습니다. 아, 근데 아지르가 막았어요.
아, 그럼 이제 반격으로 전환.
그래도 아 이게 아지르도 찔러대니까 결국 들어갔다가 애매하게 돼가지고
아우. 맞습니다. 아, 이거 한 명 두고 걸리면 안 됩니다. 아, 걸리면 안 됩니다.
어, 쇼메이커.
와우 벽을 몇 개 넘어가요?
예. 네.
유미를 데려가면 좋을 것 같은데.
요, 요거는 요.
예. 그러니까 유미가
<laughs>
네.
살짝 살짝 내려올 때
네. 아, 요건 좀 어때 충격이?
어?
아, 근데
예.
이거는 점멸이 없는 세주아니라서 그냥 다
그냥 쏟아붓자
잡아보자.
쏟아붙자.
쏟아붓자. 예, 그냥 어떻게든
네.
예.
근데 순간이동
어,
친구 오기 전에
일단 아지르 와요.
헬프가 와요.
아지르 와요.
친구 오기 전에 예.
잡았습니다.
예.
근데 저 뒤에서
어, 예. 근데 상대 근데
어, 근데 이게 비에고랑 유미가 왔고 제리도 넘어옵니다.
일단
농심도 꽤 많이 왔거든요.
이거 일단 유미,
제리가
이거 기회가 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유미, 유미, 유미.
예.
어, 유미 바로 제리한테 탔어요.
예.
제리도 근데 본인 몸값이 있다 보니까
예.
어, 근데 비디디 뒤쪽.
어어어 어, 요네가 요네가 잘못 아, 요네가 잘못 넘어왔어요.
어, 요네, 요네 잡혀요. 풀어요. 예.
이런
제대로 제대로
그리고 제리, 제리,
비난인데요 이거.
빠졌고요.
이것도 제리가 또 때립니다.
덕담, 덕담.
또 또 여기 톰과 제리 또 찍어요 이거.
더블 킬.
예, 최대한 뒤로 빠져야 돼요 일단.
아, 그렇습니다.
아 이건 세주를 죽이고 시작한 한타인데
예. 그 세 명이 죽었어요, 그 이후에.
저 비에고를 죽여서 나오는 게 아니 제대로 그게 안
네. 어, 아,
어, 넘기면서.
아니, 예, 예.
예.
아, 모데카이저 위험합니다.
아, 아.
아.
그것도 페이지로 바뀌는 거고.
그러면 bottom에 세 명이 있었는데 이거 농심
아니 인원 배치가 지금 자동차를 쫓아다녀야 되는 거잖아요 지금은.
<laughs> 네.
네.
아, 그런데 그 역할이 아, 내 목표물 현상금도 나왔고요.
어, 그래서 이 세주아니를 한번.
또 대주라도.
네.
하지만 타워 얼마 멀, 멀지 않아요.
아, 근데 이게 회전격이 한 번 더.
아,
네, 일단 요네까지 들어갑니다.
네, 또 갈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예,
가라,
데미지가
예, 아 이게
가라, 가라 좀.
데미지가 아,
아,
아니 둘이
오히려 지금 쇼메이커 들어가죠.
네, 아, 왔어, 왔어.
이러면 난리 나는데 이러면
쇼메이커.
네, 옆, 옆,
난리 나는
그렇죠.
옆으로. 어, 그냥 대단한 그냥 죽여버렸어요.
난리 납니다. 예, 이게 제리라서
전설이에요, 덕담.
뭐, 아,
제리 아지르라 호흡이 이게 날아옵니다. 그냥 벽을 타고.
예. 와, 그러면 예, 바로 내놔.
그럼 이러면 자연스럽게 바론까지 이어지겠는데요, 담원기아?
아, 좀 드레드도. 자, 비디디가 한번 나와봤습니다.
어, 이게
캐년을 보는데 그냥 보기만 하고요.
칼이 짧습니다.
예, 아래쪽 웨이브 또 오죠?
어, 그래도 덕담을 한번 끌긴 했는데 뭐 그는 끌려도 뭐.
이거를 앙코르 초대박에다가 아니 근데 모데가 방에 누굴 데려가도 제, 제가 지금 아무리 진짜 말 그대로 전문용어로 짱구를 돌려도 안 됩니다.
예.
뭐 없는 것 같은데요.
예.
이게 시나리오가 그냥 제리가 한 방에 갑자기 넘어져야 돼요. 한 방에.
그렇죠.
예, 저 제리가
아, 제리.
아, 근데 너구리가 먼저 싸움을 걸고요.
아우, 한번 맞췄고요.
예, 요네가 들어가긴 한데.
비디디가 들어왔는데 요네예요.
그리고 쇼메이커, 쇼메이커.
저 제리한테 맞으면 제리한테 맞으면 대화 안 됩니다.
아, 근데 쇼메이커가 버텼죠?
네, 그래도 네, 대단한.
제리한테 맞으면 제리한테 맞으면 안 돼요. 일단. 근데 이거 제리한테 마, 맞을 수밖에 없잖아요.
예,
예.
아니, 유미 더블 킬!
걸었는데 더블 킬.
그래서 이거 어떡하나요? 일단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앙코르가 있거든요.
아, 안에서 졌어요, 모데카이저.
앙코르.
예, 앙, 앙코르 혼자 앙코르하고 어떻게 하라고요?
예, 앙코르를 그렇죠.
앙코르 박수 받고 어떻게 하라고? 에포 둘이, 주유소 둘이.
예, 상대가 기립박수를 이제 할 텐데.
야, 우리는 우리는
그렇죠.
예.
보급병인데.
그래도 노래도 한번 불러야죠.
네.
예.
그 나온 만큼.
아, 이거 하라는 얘기입니까?
아.
아, 이게 노래를,
아, 이거 아 노래만
예, 아.
아, 이게 노래가, 노래가 울고 있어.
나의 노래를
아,
아.
아, 앙코르, 앙코르가 아니라 끝났어.
아.
이거 마지막이에요.
네.
앙코르 없어요.
아.
넥서스 깨면서 지지.
지지.
위협적이지도 않았고.
던져볼게 그냥. 타워 쳐봐, 타워 쳐봐.
나, 나 같이 있는 거 생각할게.
얘, 얘 뒷라인, 뒷라인 호응 못해.
야, 뒤에 오고, 뒤에 오고.
나 춘에 있어, 춘에 있어. 오, 천천히, 천천히.
<clears throat>
모대 맡겨줄게. 모대 스턴, 모대 스턴. 나, 나, 나 괜찮아, 괜찮아.
요네, 요네, 요네. 표 한 번. 나 텔로 오면 끝날 듯? 아.
끝날 때, 끝날 때. 고대 잡고.
나 텔.
라인, bottom 라인 좀 데려올게. 세라핀 궁 있나?
공 있을걸? 쓴 적 없는 것 같은데.
아.
가던가, 가던가, 학원이 형 가던가, 학원이 형 가던가.
<laughs> 죽이려 하네.
까비.
<laughs> 이 년 만에 다시 나왔네요. 자, 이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냥 한 명 한 명이 제 역할을 되게 잘했죠.
그럼요. 네, 담원기아 다운 그 기대치에 부응하는 그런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맞습니다. 농심 레드포스는 조합을 조금 바꾸면서 어느 정도 요네 캐리를 바랬는데 그런 모습이 안 나오면서 어, 경기를 지게 됐습니다.
맞습니다.